안녕 여러분, 이영입니다. 여러분들 최근에 유행하는 블러셔 트렌드 다들 뭔지 아세요? 바로 장원영이 쏘아올린 속광 블러셔잖아요. 근데 아무래도 속광 블러셔가 피부에 광이 돌게 하는 블러셔다 보니까 솔직히 데일리로 볼에 이렇게 광광하게 광택감을 넣어가지고 다니기는 조금 부담스러워. 또 평소에 나는 베이스 표현은 매트한 걸 좋아해서 얼굴에 막 번들거리는 걸 싫어하는데 원영이가 속광 블러셔 바른 거 보면 어 너무 예뻐가지고 한 번쯤은 따라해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많으시죠? 저도 그런 사람 중에 한 명이에요. 그래서 제가 오늘 저와 같은 분들을 위한 꿀템을 가지고 왔거든요. 부담스러운 탱글광이 아닌 약간 여배우 느낌의 고급진 속광을 만들어줘서 피부 결도 예뻐 보이면서 데일리로 충분히 바를 수 있는 속광 블러셔 제가 오늘 추천해드릴게요. 그 꿀템은 바로바로 아워글래스 신상 언리얼 리퀴드 블러쉬. 이건 출시된 지 그렇게 오래되지 않은 아워글래스의 신상 블러셔인데 제가 쇼츠로 미리 살짝 보여드리긴 했었죠. 근데 여러분 솔직히 아워글래스 하면 뭐가 제일 먼저 떠오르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lip, 하이라이터, 베이스 정도거든요. 근데 여러분 제가 이번에 좀 느꼈는데 아워글래스가 숨은 블러셔 맛집이더라고요. 왜 블러셔를 적극적으로 밀지 않았을까라는 아쉬움이 들 정도로 블러셔가 진짜 너무나도 예뻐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진짜 각 잡고 이 예쁜 블러셔 영업을 해보려고요. 일단 제형부터 보여드리면 얘는 촉촉한 리퀴드 타입의 블러셔인데 watery하거나 미끄덩하지 않고 약간 얇은 오일 세럼을 바르는 듯한 고급진 질감이에요. 제가 평소에 백화점 브랜드 제품들보다는 로드샵 제품들 많이 쓰잖아요. 솔직히 로드샵 브랜드 제품들도 요즘에 퀄리티가 너무 좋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만족을 하면서 쓰고 있었거든요. 근데 얘는 솔직히 로드샵 제품한테 조금 미안하긴 하지만 좀 차원이 다른 고급진 질감이었어요. 히알루론산 등의 보습 성분을 함유해서 피부에 올렸을 때 보습감도 살짝 느껴지고 대신 끈적이거나 답답한 느낌 없고 가볍고 편안하게 발려요. 광택감도 부담스럽게 오일광 탱글한 느낌이 아니라 진짜 고급스러운 수분광, 매끈 결광의 느낌이거든요. 여러분들 솔직히 색조 제품에서 표현되는 광택감과 베이스 제품에서 표현되는 광택감이 결이 좀 다르잖아요. 근데 이 블러셔가 색조 제품임에도 불구하고 글로우 베이스에서 느껴지는 광택감을 가졌어요. 글로우 베이스 특유의 매끄러운 결광 속광으로 표현이 돼서 진짜 고급진 수분 볼륨감이 차오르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얘는 광택감이 느껴지는 블러셔임에도 불구하고 모공 요철 부각이 굉장히 적은 편이더라고요. 그리고 얘를 발랐을 때 베이스가 벗겨지거나 까지지 않고 피부 위에 얇게 스미면서 밀착되는데 밀착력이 좋은 편이라 피부 위에서 겉도는 느낌이 없고 바르고 나서 휴지에 찍어내도 블러셔가 굉장히 잘 살아남아 있어요. 그래서 얘는 지속력도 되게 좋았어요. 그리고 얘는 발색도 선명하게 잘 올라오는 편이라 한 방울의 위대함을 느낄 수 있는 진짜 소량으로 사용 가능한 제품이에요. 본 컬러만 보면 너무 진해서 약간 엄해 보일 순 있지만 볼에 바르면 훨씬 투명하게 올라와서 자연스럽고 생기 있게 올라오는 편이에요. 그리고 얘는 발색력도 좋고 보습력도 좋기 때문에 블러셔뿐만 아니라 lip으로 활용하기도 좋거든요. 그래서 이걸로 블러셔 lip 색감 맞춰서 발라주면 자연스럽게 컬러감이 이어져서 예쁜 메이크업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얘의 장점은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왜냐면 얘 패키지가 진짜 신기한데 너무 좋아요. 보통 리퀴드 블러셔 하면 펌프 타입이나 튜브형이 많잖아요. 근데 얘는 세상 처음 보는 drop형 패키지예요. 패키지가 조금 낯설 수는 있지만 어렵지 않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간단하게 세 가지만 지켜주시면 됩니다. Shake, press, blend. 얘가 보습 성분과 컬러 pigment가 합쳐진 블러셔라 사용하기 전에 잘 섞어주고 제품 하단에 고무 재질 디스펜서가 있어요. 여기를 가볍게 눌러주면 블러셔가 한 방울씩 톡톡 떨어져요. 그래서 이걸 블렌딩해서 사용을 해주는 거예요. 근데 진짜 개인적으로 이 패키지가 굉장히 신박하면서 블러셔랑 굉장히 잘 어울린다라고 느껴지는 게 앞서 말해드렸다시피 이 블러셔가 발색력이 좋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바를 때 양 조절을 꼭 필수로 해주셔야 되는데 얘가 이렇게 한 방울씩 톡톡 떨어지다 보니까 블러셔를 짜낼 때부터 양 조절을 엄청 쉽게 할 수 있고 또 위생적으로 사용하기도 굉장히 좋았어요. 그리고 바르는 방법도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자면 얘는 가볍게 손으로 그냥 이렇게 톡톡 두드려서 발라주셔도 되고요. 만약에 툴을 쓰고 싶다 하시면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툴이 있는데 바로 아워글래스의 블러셔 브러쉬. 얘가 섬세하게 커팅되어 있어서 블러셔의 컬러나 광택감을 브러쉬가 전혀 뺏어가지 않고 피부 위에 블러셔의 장점을 그대로 올려주고 블렌딩도 뭉치지 않게 예쁘게 잘 해줘요. 그리고 얘가 모의 면적이 크지 않은 편이라 이렇게 섬세하게 터치하기도 좋더라고요. 컬러는 총 일곱 가지로 출시됐는데 웜 컬러 다섯 개, 쿨 컬러 두 개로 웜 컬러가 조금 더 많은 편이에요. 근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컬러감을 조금 더 자세하게 얘기해드리기 위해서 제가 그냥 개인적으로 컬러 구분을 해봤는데 얘네는 로즈, 핑크, 코랄, 레드 이 네 가지로 구분이 되더라고요. 일단 로즈 컬러감에는 씬, 비전이 있어요. 씬은 장밋빛 한 방울 톡 들어간 소프트한 웜 핑크 컬러라 웜 톤 분들이 제일 무난하게 잘 쓸만한 컬러 하나 추천해주세요 한다면 저는 이 컬러를 제일 추천드리고 싶더라고요. 그만큼 웜 톤이라면 데일리로 휘뚤마뚤 쓰기 좋은 컬러예요. 차분하고 부드러운 컬러감이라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는 컬러고 본 컬러에 살짝 뮤트한 느낌이 있어서 뮤트톤 분들도 바르기 괜찮은 컬러감입니다. 비전은 씬보다는 조금 더 reddish한 nudie rose 컬러예요. 얘는 가을 느낌 폴폴 나는 컬러라 진짜 가을 웜 톤에게 추천하고 싶은 컬러인데 씬보다는 조금 더 그윽해지면서 살짝 붉은기 도는 로즈의 컬러감이 더 살아나서 발그레한 느낌이 잘 살아나는 블러셔라 쌩얼 메이크업, 파데프리 메이크업하고 이 블러셔로 혈색 살려주면서 포인트를 주면 너무 예쁠 것 같은 컬러예요. 그리고 얘는 미세한 펄이 있는 컬러인데 펄 입자가 진짜 작아서 볼에 발랐을 때 티가 그렇게 많이 나지 않아서 부담스럽지 않고 오히려 이 컬러의 고급스러운 무드를 더 잘 살려주는 느낌이더라고요. 그리고 코랄의 모먼트 퓨처. 모먼트는 맑은 살구 코랄에 베이지 한 방울 톡 떨어진 컬러로 봄웜라 데일리 블러셔로 강추하고 싶은 봄웜라 찰떡 컬러예요. 살구빛 코랄인데 뽀용하거나 생기가 채도 있게 빡 올라오기보다는 차분한 베이지빛이 한 방울 톡 들어가서 부드럽고 은은한 생기가 도는 컬러예요. 그래서 얘는 평소 핑크 코랄보다 따스한 온도감의 코랄, 베이지빛을 좋아하는 봄웜분들에게 강추합니다.
퓨처는 warm coral 하면 딱 생각나는 정석적인 warm tone coral 컬러예요. 핑크랑 오렌지가 딱 반반으로 적절하게 섞인 정석적인 coral 컬러라 warm tone 분들이 휘뜰마뜰 바르기 좋겠더라고요. 모먼트보다 좀 더 채도 있게 올라오는 컬러고 warm tone daily 컬러로 앞서서 추천한 씬이랑 비교해보면 얘가 좀 더 생기 있고 따스한 coral 컬러라 이건 특히 봄부분들에게 강추하고 싶더라고요. 생기가 뿅 올라오는 예쁜 coral 컬러 찾으시는 봄부분들 이겁니다. 핑크의 윔 크래프트. 윔은 bright한 cool 핑크 컬러예요. 일곱 가지 컬러 중에서 얘가 제일 bright해서 생기있고 화사한 핑크 컬러 좋아하는 cool tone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더라고요. 특히 여쿨 cool bright tone 분들이 핑크 포인트 주면서 바르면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뽀용 말고 쨍한 딸기우유 같은 컬러라 얼굴에 바르면 생기가 뿅 살아나는 컬러고 cool한 컬러긴 하지만 푸른기가 많이 도는 컬러는 아니라 핑크 잘 받는 warm tone 분들도 걸쳐서 쓰기 좋아요. 크래프트는 생기 있는 berry 핑크 컬러예요. 윔이 쨍한 딸기우유 같은 느낌의 핑크라면 크래프트는 핑크에 블루베리가 섞인 berry 핑크 컬러예요. 본 컬러는 진한 plum빛이라 엄해 보일 수 있는데 볼에 올리면 bright한 berry 핑크 컬러로 올라오기 때문에 볼에 올렸을 때 훨씬 예쁜 컬러더라고요. 그리고 얘는 윔보다 조금 더 소프트한 느낌의 컬러이기 때문에 cool tone 분들이 휘뚤마뜰 바르기 좋은 컬러 하나만 골라주세요 한다면 저는 윔보다는 크래프트를 조금 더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레드 컬러의 이매진. 자몽 과즙 팡팡 터지는 juicy한 red coral 컬러예요. 얘도 본 컬러만 보면 brick 느낌이라 되게 진해 보이는데 볼에 올리면 반전으로 자몽 과즙 팡팡 터지는 생기있는 컬러로 올라와요. 그래서 이건 reddish한 컬러감의 블러셔 좋아하시는 warm tone 분들에게 강추하고 아까 reddish하다고 했던 비전이랑 비교해보면 비전은 nudy하고 그윽한 느낌의 reddish한 장밋빛이라면 이매진은 조금 더 채도 있는 자몽빛 red coral입니다. 여러분 어때요? 그동안 속광 블러셔 발라보고 싶은데 광이 부담스러워서 망설이셨던 분들 얘는 좀 발라볼 수 있을 것 같지 않아요? 여배우 느낌의 고급스러운 피부 결광을 만들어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도 진짜 완전 추천드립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
Dale.